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마술사 박승용입니다. 지금부터 마술사 박승용의 봤쇼 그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첫 번째 시간이니만큼 아마 여러분들이 저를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물론 마술로. 자, 여기에는 카드를 준비했습니다. 이 조커라는 카드인데요. 이 조커 카드는 사람을 뜻합니다. 음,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요. 그 가운데 이 A 스페이드 카드는 저입니다. 저는 이렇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어, 이 많은 사람들을 색깔로 표현을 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아, 이런 색깔, 약간 순수해 보이고 좀 소심해 보이는 색깔인데요. 아, 이런 성격의 사람이 제 옆에 오게 되면 저 역시도 뭔가 좀 소심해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. 아, 다음으로는 이런 성격의 사람입니다. 아, 굉장히 빨갛고 아주 열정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 같은데요. 이런 사람이 역시 제 옆에 오게 되면 저 역시도 아주 열정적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. 와우! <laughs> 아, 다음으로는요. 아, 이런 사람입니다. 뭔가 굉장히 둔탁하고 어두운 그런 성격인데 에, 성격이 더럽다고 하죠. 이 더러운 성격의 사람이 역시 제 옆에 오게 되면 저 역시도 성격이 더러워진다고. 안 신기하냐? 아, 농담이에요, 농담이에요. 아, 마지막으로는요, 음, 이런 성격입니다. 아, 보라색. 아, 제가 알기로 이 보라색은 아마도 또라이가 아닌가 싶은데, 아, 뭐 좋게 표현해서 사 차원이라고 하죠. 아, 이런 성격의 사람이 역시 제 옆에 오게 되면 사 차원이 되는 겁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. 아, 정말로 이런 사람들이 정말 제 곁에 많이 있다 보니까 진짜 제 성격은 저도 잘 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를 여러분들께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저는요, 때론 사 차원이기도 하고 때론 성격이 좀 더러우면서 가끔 아주 열정적이며 때론 소심하기도 한 저는요, 마술사 박승용입니다. 여러분 마술 잘 봤쇼? 마술사 박승용의 봤쇼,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